경기 시작됐습니다. 노란색 임홍규 선수예요. 1시가 임홍규 선수고요. 7시가 김명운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 3대1 김명운 선수 앞서나가고 있어요. 매치 포인트. 이번 세트 경기 잡아내면 결승 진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12앞을 선택을 한다면, 그리고 상대가 구드론이 아니고 선가스라면 자, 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갖춰지는데요.
네. 네. 지금 나왔고 하나 좀 빼서 12 여기서 hatchery 준비하고 있어요. 12 앞으로 시작합니다.
나름 안정적이면서도 가스 욕심낸 그 빌드를 선택한 임홍규 선수인데, 예, 스코어를 지금 많이 앞서고 있는 쪽에서는 그러니까 부유하게 하면서 상대가 부유하면은 뭐 똑같이 맞춰나가면 내가 이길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뭐 12풀이라던가 뭐 구드론 설마 저 상황에서 구드론 쓰겠어?
네. 네. 네.
라고 좀 대담한 플레이를 하는 것이 결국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스코어상으로 앞서갈 수 있는 선수만이 선택할 수 있는 지금 상황에서의 12 앞이죠. 2인용 맵에서 뭔가 스코어를 앞서고 있을 때는 과감한 수, 예, 뭐 공격적인 수 두 가지 모두 다 활용할 수 있는 상태인데 그 중에서 그냥 과감하게 앞마당을 먹는 빌드를 선택을 했는데 상대는 초반 출발을 하지는 않는 이런 빌드입니다.
네. 들어가서 봅니다. hatchery 펼친 거 보면 좀 압박감을 받게 되거든요. 아, 임홍규 선수 지금 발견했어요. 저 상대방의 빌드 싸움. 좀 계속된 그 빌드 싸움에서 자, 임홍규 선수가 지금 밀린 채 시작하고 있거든요.
빙긋 웃는 모습이 보였었죠.
네.
예, 앞마당을 상대 overlord로 확인, 자신의 overlord로 상대 앞마당을 확인을 하고.
네. 그래서
제발 바닥에 creep이 없기만을 좀 빌면서 좀
네. larva수에서 앞서 나가는 김명운 선수. 들어올 수 있는 그 길목을 저글링으로 막고 있거든요. spire tech 타이밍 절반 정도 완성됐고요. 여기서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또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시를 하면서 뭐 희생을 한다 하더라도 드론 충분히 뽑아놨고 그냥 버티면 이긴다입니다 이미.
네.
네, twin hatchery를 본진 안쪽에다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larva 아끼는 척하다가 overlord 빠진 틈에 저글링 발업되고, 예, 왕창 찍혀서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sunken이라든가 저글링 숫자가 맞춰지지 않으면 밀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overlord를 끝까지 지금은 감시합니다.
네. 지금 확인하고 있고 이 타이밍 과연 임홍규 선수가 좀 살릴 수 있을 것인지. scourge 먼저 찍었고 여기서 over 먼저 끊었어요.
오, 예, 상대방의 overlord 트러블을 어느 정도 만들어놓고, 그러니까 이게 정공법으로 안 되다 보니까 다른 수까지 지금 생각을 했었던 overlord 빨리 제거하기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타이밍 잡고 지금 들어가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저글링까지 한꺼번에 쏟아져 내려온다라는 사실을 저글링을 통해서 또 확인을 했어요.
네. 그렇죠.
예, 후속타도 저글링이다라는 것을 지금은 숨어 들어간 저글링이 다 알려줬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overlord 넉넉하게 지금 뽑아놨었던 것이 일단은 도움이 되고 있고요.
포까지 완성.
그렇죠.
네.
이 타이밍에 상대 저글링 머리 숫자 뮤탈로 줄여가면서 자신의 저글링으로 밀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임홍규도 너무 잘 알아요.
네. 찾아가면서 하나씩 자 제거를 해주고 있는데 여기도 수비하는 저글링들이 지금 많아서
아, 예. 뮤탈과 저글링이 하나가 돼서 지금 뚫어줘야 되는데
네, 상대방의 뮤탈리스크까지 나왔어요.
드론으로 그 길을 앞을 막아버렸습니다.
네, 킬마크 좀 완벽한 수비가 지금 되는 모습이거든요.
아, 합체를 했어야만 했습니다. 저글링 뮤탈이 어떻게든 구멍을 뚫어놓고 지금 숭하고 그냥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그냥 완전 분리시켜버렸어요, 중앙을.
네. 네. 약간의 그 타이밍에
네. 챔버와 spore 사이를 저글링과 드론으로 막아놓고 상대방의 뮤탈리스크는 어쨌든 spore에 쫓겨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자신의 뮤탈리스크는 생산이 되다 보니 더 안정적인 상황으로 돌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것 같거든요.
네.
그 찰나의 그런 타이밍을 강제로 지금 만들어내려고 했던 건데 대응 자체가 워낙 좋아서요.
네.
네, 상대는 그냥 이 상태에서 무난하게 플레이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저글링도 꾸준하게 던져서 뮤탈 색이 나오면서 저글링 후속타가 온다라는 사실도 알아서 sunken 방어 라인도 뒤쪽에다가 미리 만들어 놓고 상대 저글링의 진입 각도 지금은 주질 않았었죠.
네. 다시 한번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도 방어 태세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네.
결국 가스 차이는 가스 대 one가스라서 시간 주면은 당연히 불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막기만 해도 유리한 상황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김명운 선수거든요.
아, 따라가면서 scourge까지.
아, 여기서 해차에서 밀려요.
싸워도 문제, 싸우지 않아도 문제.
네. 네, 스커지 왔습니다. 이번 타이밍을 살릴 수 있나요? 자, 더 많은 병력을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스량에서 차이가 나고요.
GG!
체제 김명운, 임홍규 선수 잡아내면서 다시 한번 결승 진출 이뤄냅니다.
진짜 노련함과 경기에서 뒤집히지 않을 수 있는 정도의 무게감으로 김명운 선수가 결국 경기를 잡아내네요.
네.
저그 대 저그전 7전 4선승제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저 그 김명운 선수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명운 선수, 와, 다시 한번 결승 진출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올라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진짜로 상대가 너무 잘하는 선수라서 이긴다는 확신은 없었는데 운이 너무 좋더라고요, 계속. 예, 그래가지고 게임 하면서 오늘 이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1경기 지금 지고 난 이후에 좀 흔들릴 수 있었는데 그 다음부터 빌드 싸움, 뭐 서치운 자료 전체적으로 김명운 선수 쪽으로 너무 지금 뭔가 좀 몰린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김명운 선수도 시작과 동시에 좀 미소를 지으면서 웃음을 참지 못한 모습 카메라로 잡혔습니다. 그때 어떠셨어요?
그게 나올 줄 몰랐는데, 아니, 상황이 제가 계속 자리도 그렇고 빌드도 그렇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웃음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1세트에서의 패배를 하고 나서 그러니까 11합 대 12합의 그런 대결에서 패배를 했을 때는 그때 기분은 어땠습니까?
1경기는 뭔가 좀 연습하면서도 잘 안 돼가지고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뭐 1경기는 그냥 손 푼다는 생각으로 좀 편하게 임했는데 상대가 준비를 되게 잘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끝나고도 그냥 아, 상대가 준비를 너무 잘했구나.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했었어요.
네, 이번 시즌 이제 조지명식을 시작으로 해서요, 모든 경기 전체적으로 이 대진부터 시작해서 분위기가 김명운 선수 쪽으로 활짝 웃어주는 그런 시즌이거든요. 스스로 경기 펼치면서 김명운 선수 이번 시즌 연속 우승각이 보이는데 그런 느낌 좀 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좀 대회를 치르면서 되게 진짜로 저번 시즌도 그렇고 운이 너무 많이 따라줘가지고 이번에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또 결승이 박상현 선수인데 솔직히 이영호 선수가 올라올 줄 알았어요. 근데 박상현 선수가 올라와줘가지고 제 입장에서는 너무 좀 고마운 것 같아요.
야, 그럼 이 저그 대 저그전 부분에서 결승에 올라온 박상현 선수의 대결에서도 그 앞승할 좀 자신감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뭐 이영호 선수랑 저그 대 저그 해도 세 판 중에 한 판을 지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저랑 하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
오.
예, 오늘이 더 고비였던 것 같아요, 저는.
네, 오늘이 고비였고 그토록 바라던 결승 진출 이뤄냈습니다. 자, 온라인상에서 응원해주신 팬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번 시즌에 이어서 이렇게 또 결승에 올라왔는데 이번에 또 우승을 해가지고 2회 연속 우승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결승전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